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빅토익 LC BASIC 강의를 맡고 있는 저 이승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에게 저희 교재가 어떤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 어떻게 학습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지를 간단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 보통 우리가 교재를 선정하고요. 그리고 강의를 선정합니다. 어, 학원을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온라인, 아니면 뭐 과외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사실요, 이런 모든 것들은 공부한 형태일 뿐이지 어떤 구체적인 내용은 아닙니다. 자, 무엇으로 하든지 간에 정말 중요한 것은요, 어떻게 공부하느냐, 그리고 그게 어떤 내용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이 교재로 그리고 제 강의를 선정하셨다면 정말 효과적으로 우리가 학습할 수 있도록 교재에 관한 이야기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토익 LC Basic은요, 바로 제가 직접 저자가 쓰고 그리고 직강을 하는 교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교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도서 라인업이 저희 시원스쿨 랩에서 나온 게 쭉 있는데요. 저희 바로 빅토익 LC BASIC 강의는 스타트 다음에 이루어지는 강의입니다. 그래서 보통 칠백오십 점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보기에 가장 적합화된 그런 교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기출 빅데이터로 뽑은 토익 LC 빈출 패턴 집중 훈련서. 자, 이렇게 저희 교재를 딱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어, 교재에 나오는 기본적인 패턴을요, 완벽하게 숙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할 수 있도록 만든 그런 교재가 됩니다. 자, 좀 더 알아볼게요. 자, 일단은요, 여러분께서는요, 최빈출형 백 문제를 먼저 푸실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교재 맨 앞에 백 문제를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실전 문제를 미리 한번 풀어보고요. 아, 토익 엘씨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맛을 봅니다. 아, 처음에 내가 아는 게 별로 없어도요, 그래도 전체를 한번 쭉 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내가 중간중간에 놓치는 거는 정확하게 별표 표시하시고요. 그리고 또 맞춘 것, 틀린 것을 정확하게 표시한 후에 이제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 자, 이 단계는요, 교재 유형 분석을 철저하게 우리가 해 나갈 건데요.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나서 삼 단계 비슷한 유형이 시험에 나왔을 때 틀리지 않, 않을 수 있도록, 그쵸? 우리가 워크북으로 철저하게 꼼꼼하게 학습을 해 나갑니다. 자, 사 단계는요, 교재마다 어, 그 하나 유닛에 checkup 문제가 들어있어서 계속해서 또 다른 문제를 통해서 약간의 문제풀이 연습, 즉 적용하는 그리고 응용하는 훈련을 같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아시죠? 하나의 문제를 풀었다고 해서 그거와 동일한 문제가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라요. 그것과 유사하지만 좀 더 변형된 문제가 시험에 나옵니다. 똑같은 문제가 나올 거다라는 걸 아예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기본적인 힘을 키워서 응용할 수 있게 그리고 적용할 수 있게 공부할 건데요. 바로 그 사 단계에서 우리가 훈련하게 되는 겁니다. 자, 교재는 이렇게 철저하게 step by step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 Part 원 Test라고 해서 이렇게 Full Test가 백 문제가 교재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교재의 초반에 이제 페이지를 넘기다가 이십육 페이지에 가시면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백 문제를 여러분이 먼저 풀어보시는 겁니다. 자, 반드시 풀어보시고 들어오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왜 그래야 되는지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를 한번 먼저 보고 내 현재 위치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여러분께서는요, 최빈출유형 백 문제 이걸 이제 엠피쓰리 파일 잘 받으셔서 이제 다 풀었단 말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 엠피쓰리 파일이 어디 있는지 굉장히 질문 많으신데요. 이따 끝에 말씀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유닛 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선생님, 백 문제 풀었는데 그거 백 문제 해설 어디 있어요? 라고들 많이 또 물어보시는데요. 저희 교재가 조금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와는 전혀 색깔이 다르죠. 아마 어, 우리나라에 있는 유일한 구조를 갖고 있는 그런 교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생소한 그런 교재, 아주 뻔한 그런 교재와는 조금 다르지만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잘 설명을 듣고 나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어, 항상 먼저 들어가기 전에 language building을 합니다. 우리가 어, 뭔가 영어라는 거 혹은 외국어를 배울 때 되게 중요한 게요. 이 어휘를 먼저 한번 보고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는 어휘, 모르는 어휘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겁니다. 아, 약간의 팁을 얻고 들어가는 것은 훨씬 듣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요. 필요한 과정입니다. 자, 일단 유닛 네, 원에서 question number 원이라고 써있죠. 이게 바로 아까 백 문제에서의 일 번에 해당되는 문제가 되고요. 어, 토익에 나오는 그 백 개 유형을, 최빈출 유형을 하나씩 보아갑니다. 자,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그 시험에서 철저하게 우리가 응용력과 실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께서 일 번 아까 풀었던 문제에 대한 스크립트와 해석 그리고 네, 기본적인 정답과 오답의 패턴이 있습니다. 아, 보통 교재들은 보면요, 해설을 이렇게 풀어놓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사실 우리 많이 안 읽잖아요. 그래서 왜 오답인지 왜 정답인지를 굉장히 저희는 point by point로 정확하게 설명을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이 아주 꼼꼼히 공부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유형 접근법이라 그래서 이 유형을 어떻게 접근하는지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 있습니다. 자, 교재는 한 글자도 놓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여러분이 꼼꼼히 학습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자, 파트 원과 투에서의 가장 기초는 바로 문형입니다. 자, 문형이라는 건 문자의 structure, 구조를 얘기하죠. 어, 우리말과 영어가 어려운 거, 그리고 어, 우리말과 영어가 다른 것, 그리고 영어가 어렵게 느껴진 이유는 바로 그 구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기본 구조가 확실하게 뇌 뇌에 딱 박히잖아요. 그럼 거기서 응용력이 만들어집니다. 어, 그냥 많이 듣는 게 아니라 기본을 알아야 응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형 공부가 되게 중요해서 여러분이 꼼꼼히 공부를 하시고 거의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꼭 외워야 되는 정답 표현이 뭐냐라고 하면 네, 바로바로 이 일 번에 해당된 사진에서 이 하나의 정답만 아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다양하게 시험에 또 정답이 나올 수 있겠구나. 즉, 여기서 가능한 possible answer에 대한 학습을 더 확장해 나가는 거죠. 한 문제였지만 마치 여러 문제를 푼, 그쵸, 그런 효과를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정말 중요한 거 바로 워크북입니다. 아, 제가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할 때요. 이런 비슷한 교재로 자체 교재로 제가 수업을 했었는데요. 그때 진짜 효과가 있었고요. 음, 삼백 점, 사백 점 하던 그런 아주 기초적인 친구들도요. 이 워크북을 한 권을 완벽하게 끝치고 나서, 마치고 나서는요. 거의 칠백오십, 팔백, 그리고는 실전 문제 몇 회만으로도 구백 점을 이루는 것을 제가 수, 아, 셀 수 없이 많은 학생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검증된 그런 학습이고요. 단 굉장히 어려워요. 왜? 지루하기도 하고요. 이걸 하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는요. 아까 했었던 걸 우리말을 영어로 바꿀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돼야 되고, 그리고 받아쓰고 따라읽기를 통해서, 그쵸? 쉐도잉이라고 해서 듣고 바로바로 할 수 있을 정도까지 원어민과 똑같이 따라할 수 정도로 완전히 젖어들 때까지 학습을 할 수 있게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시 dictation shadowing을 더 나아간 것은 바로 꼭 외워야 되는 정답에 나왔던 것들입니다. 아, 여러분이 한번 읽었던 거를 다시 쓰기 때문에 크게 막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학습을 해서 이 내용들을 완전히 숙지하는 게 유닛 일이고요. 아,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나는 오늘 question 일하고 question 이하고 이렇게 나누는 것은 여러분이 시간을 얼마나 할애할 수 있냐에 따르니까 개개인의 학습 분량을 정해서 그걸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재 앞에 또 그런 것들도 다 상세히 적혀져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고요. 자, 어, 이제 파트 쓰리, 포에 해당되는 그런 부분 얘기를 한 번만 더 할게요. 일과 이는 굉장히 비슷한 패턴이기 때문에 그냥 일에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삼, 사는요. 역시나 이런 식으로 대화 주제로 나눴습니다. 사실 문제 유형은 파트 쓰리, 포에서는 어, 굉장히 제너럴한 전반적인 것과 상세적인 것과 미래적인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그걸 문제로 하나씩 가기보다는 일단은 전체적인 대화 배경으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문제가 세 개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일단은 따로 떼기보단 전체를 먼저 풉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역시 하나씩 세 문제 연결해서 다시 풀어봅니다. 아까 우리 백 문제 풀었죠? 한 번 더 가고요. 그리고 스크립트를 리딩 하셔도 좋습니다. 아, 지금은요. 틀어놓고 원어민의 속도에 맞춰서 내가 이해가 되는지 정도만 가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학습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자, 교재에서 설명드릴 게 좀 많아서 제가 말이 살짝 빨라요. 이해해 주세요. 네. 자, 삼십이 번 question부터 파트 쓰리가 시작됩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 역시나 다시 한번 이 문제에 해당된 스크립트를 잘랐습니다. 자, 보세요. 삼십이 번에 해당되는 스크립트만 잘라서 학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답이 나왔는지 보고 이 유형에 대한, 그쵸? 바로 who라는 신분, 직업 묻는 문제는 어떻게 접근해야 돼? 라는 걸 또 이해합니다. 그리고 유사 질문은 뭐냐면, 자, 어, 선생님 저는요 질문 읽는 게 안 돼요. 그런 말 많이 하는데요. 많이 읽으셔서 보자마자 파악하셔야죠. 그래서 비슷한 질문을 조금 더 공부하고요. 그리고 정답을 보는 거죠. 자, 보세요. 정말 기본은 뭐다? 질문 읽기와 보기 읽기입니다. 그게 기초죠. 그리고 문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리고 워크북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워크북은 똑같아요. 어휘 먼저 하고 받아쓰기 들어갑니다. 자, 받아쓰기 역시 많은 학생들이 옵니다. 선생님, 저는요, 이 받아쓰기 정말 안 돼요. 네. 다섯 번 정도까지 받아쓰려고 들어도 안 되면 빨간색으로 보고 써도 좋습니다. 그 이상 들어봐야 안 들립니다. 자, 힘들어요. 문장 단위 힘들면 잘라 들어도 되고요. 이 받아쓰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학습은 또 제가 어, 특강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컨텐츠, 중요한 단어, 두 번째는 기능어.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놨습니다. 두 번을 쓸 수 있죠. 거의 암기하겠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정말 저희 교재 엑기스입니다. 어, paraphrasing practice라 그래서요. 이 부분이 아마 정말 어려울 건데요. 이 부분이 이 restaurant worker라는 신분을 나타내는 다양한 문장들을 보는 학습이고요. 이 하나를 위해 우리가 네 개 대화를 더 공부합니다. 즉, 총 우리는 다섯 개 대화문의 효과를 보는 거죠. 저희 교재는 앞에 컨텐츠만으로도 이미 거의 다섯 배 효과를 보게 만들어 놨습니다. 계속 가지쳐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조금 힘들다. 그러면 역시 reading으로 접근하셔도 괜찮아요. 읽을 수 있어야 들을 수 있는 거니까 처음에는 reading, 그 다음에 listening, 그 다음에 따라 읽기로 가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컨텐츠 기본 교재를 다 말씀을 드렸고요. 어, 교재 유닛마다 check-up이 있는데 이 check-up까지 가면 역시나 삼 세트 정도를 더 풀어가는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파트 투는 열 문제씩, 그리고 파트 쓰리에서는 역시 유닛마다 두 개 대화문 더 들어가고요. 파트 포도 두 개 대화문이 더 들어갑니다. 자, 이 말은 이미 본문에서도 다섯 배인데 check-up까지 가면 거의 세 세트를 더 봅니다. 즉, 우리는 여덟 세트 효과가 있다라는 걸 저희 교재에서 보여주고 있고요. 되게 얇은 교재인데 얼마나 꽉 차 있는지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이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게다가 part test가 역시 각 파트가 끝날 때마다 일, 이, 삼, 사 시험과 똑같이 들어갑니다. 즉, 한 세트를 더 풀었죠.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즉, 아홉 개 세트를 본 효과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해야 될 정말 중요한 건 내가 처음에 풀었던 걸 다시 풀어봅니다.
선생님, 저 처음에 했던 거 다시 풀면 다 맞을 거 아니에요. 네, 다 맞을 수도 있겠지만 또 그거는 모르는 거고요. 이때 내가 뭐가 약한지를 또 발견할 거고요. 이 백 개를 운영하는, 그쵸, manage한 힘을 기릅니다. 즉, 아하, 문제마다 내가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이 전체적인 큰 지도를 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게 시험장에서 정말 성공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돼서 여러분이 한 번 더 반복을 하는 거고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선생님, 음원 어디에요? 이거 정말 수없이 올라온 <laughs> 질문들인데요. 자, 보세요. 여기를 봅니다. 자, 일단 저희 시원스쿨 랩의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요. 위에 바가 있고요. 거기에 바로 이 교재란을 클릭하십니다. 그리고 교재 안에 저희 교재를 찾아주세요. 그러면 바로 옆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모의고사 문제까지 하면 한 세트를 더 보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 부분에서 여러분이 꼭 다 받아버리세요. 자, 다 받아버려서 제가 잘리네요. 자, 아시겠죠? 네. 자, 제 강의 있고요. 총 삼십사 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실전 해설 강의까지 들어갑니다. 총 거의 열 개 세트를 보게 되는 효과가 되는 거겠죠. 자, 이 정도 공부했는데 성적이 안 나올 수 없겠죠. 자, 한 권의 교재를 완벽하게 그걸 보는 게 저희의 핵심이고요. 백 가지 빈출 유형에서 끊임없이 적용해서 뻗어나가서 다 다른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게 바로 저희 교재의 특징입니다. 자, 분명히 잘 될 거고요. 제가 정말 수년간 네, 제가 강의하면서 오프라인에서 보았던 모든 노하우를 교재 안에 다 실었기 때문에 저와 함께 아, 공부 열심히 한번 해보면 영어 실력 그리고 시험 점수 다 얻는 성취감 느껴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 저희 빅토익 LC BASIC 강의 어떻게 잘 이해되셨나요? 어, 이래도 난 모르겠어. 그러면 언제든지 질문하기란에 우리 교재 클릭하시고 저한테 질문을 마구마구 날려주셔도 좋습니다. 아, 이렇게 공부를 하고 나신 다음에 또 실전 저희 무료 강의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 잘 활용하셔서 우리 구백 점까지 올라가는데 저와 함께 같이 갈 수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수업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고요. 저희 교재 잘 이용해서 공부 꼭 열심히 하시고 영어 성적, 실력, 그리고 점수 모두 다 얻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